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의 참혹한 현실에 대한 기록이 적혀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보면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보니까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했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졌다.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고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녀노소 모든 사람들이 괴로움과 모욕과 능욕과 수치를 당했다라고 예레미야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기쁨이 그치게 되었고 춤이 수치로 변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조가 면류관으로 대표될 수 있는 그 왕조가 끝났다. 물론 후에 다윗 왕조는 끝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왕조를 회복하시죠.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회복하시지만 이제는 사람의 계보 안에서 생기는 이 다윗의 왕조가 무너지게 되는 상황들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의 왕조는 끝나지만 그러나 십구 절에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왕조는 끝나요. 우리의 기대하는 것, 우리가 의지했던 것, 우리가 바라봤던 것은 끝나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고민하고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내 뜻대로 안 되고 끝나버릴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계획을 가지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신뢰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사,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돌이킬 힘을 달라. 우리에게 회개하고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힘을 달라. 그러니까 누가 주셔야 돼요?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셔야 그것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내가 의지를 일으켜서, 내가 힘을 내서 내가 해야지. 내 안에 그 의지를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 내 안에 회개하고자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선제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 안에 있을 때 이 일들이 가능하다 고백하면서 마지막 이십이 절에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버리셨다, 진노하셨다 이렇게 하고 예레미야 애가가 그냥 끝나버려요. 그래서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버리셨습니까? 우리에게 화나셨습니까? 하고 끝난다. 그런데 어, 반어법 또는 역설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버리셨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마음 뭐예요? 주님 우리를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진노하셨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마음은 주님 진노를 거두어 주세요 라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예레미야 애가가 정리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 끝난 것 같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우리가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혼나고 있어. 내가 잘못해서 하나님께 혼나고 있지. 그러나 바랄 수 없는 그 중에도 우리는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나 제가 혼나도 맞아도 하나님께 책망을 들어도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음에 더 잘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또 기회를 주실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또 기회를 주시면 이전과는 다르게 더 좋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더 하나님의 명예에 합당한 결정을 내려보겠습니다. 저에게 또 기회를 주십시오. 돌이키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을 끊임없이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더위 조심하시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